글, 그림, 정미현. 출판사 이프로 엔터테인먼트. 읽어주는 그림동화 다섯 번째 이야기. 할머니의 다락방. 방학을 맞이한 주은이는 시골 할머니 댁에 놀러가게 되었어요. 주은아, 할머니 말씀 잘 듣고 음식 가리지 말고 잘 먹어.
할머니!
오냐, 우리 강아지. 배고프지? 밥 먹자. 할머니가 차려주신 밥상엔 주은이가 싫어하는 콩밥과 나물 반찬들이 가득 있었어요.
할머니, 이게 뭐예요? 피자 먹고 싶어요, 피자.
음? 이 할미는 피자 못 만들어. 대신 주은이가 맛있게 먹으면 할머니가 재밌는 얘기 들려줄게. 주은이는 밥을 다 먹고 노을이 질 때까지 흰둥이와 누렁이와 신나게 뛰어놀았어요. 주은아, 이제 씻자. 할머니 옆에 쏙 들어와 누운 주은이는 할머니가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실지 너무나 궁금했어요.
할머니, 할머니, 빨리 이야기 들려주세요.
그래, 이 이야기는 실제로 이 할머니가 겪었던 일이란다. 나는 어렸을 적부터 이 집에 살았단다. 여느 날처럼 집 구석구석을 뛰어다니며 놀던 그때 처음 보는 다락방이 있는 거야. 손가락에 침을 발라 창호지에 구멍을 뚫어서 그 안을 들여다봤어.
안에 뭐가 있었어요?
할미가 평소에 상상하던 으리으리한 기와집에 내가 몰래 좋아하던 도련님이 글쎄 그 안에서 나에게 들어오라고 손짓하는 거야.
에? 마법의 다락방인가 봐요. 그래서요? 들어가셨어요?
그럼 들어가서 고운 한복을 입고 그 도련님과 맛있는 간식도 먹고 그네 뛰기도 했단다.
계속 그곳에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아니, 정해진 시간이 되면 다락방 요정이 날아와 나를 밖으로 데려다 주었어. 더 있고 싶었지만 그럴 수 없었지.
저도 그 다락방 들어가 볼래요.
그곳은 내가 알려줄 수 없어. 스스로 찾아보렴. 할미는 먼저 잔다. 일찍 자렴, 주은아. 내일 할미랑 사과밭에 가기로 했잖니. 주은이는 할머니가 잠든 사이 할머니 댁 구석구석을 살펴보기로 했어요. 어두컴컴한 시골집은 귀신이 나올 것만 같이 으스스했어요.
어, 무서워.
드디어 작은 구멍이 뚫려 있는 창호문 다락방을 발견했어요. 주은이는 머릿속에 온통 귀신 생각뿐인 채로 다락방 문을 열었어요. 그곳엔 온갖 귀신들이 모여 있었어요.
아! 무서운 생각을 하고 들어오는 게 아니었는데. 자, 좋은 생각, 좋은 생각, 착한 귀신들이다.
주은이의 상상대로 귀신들은 밝고 순한 표정으로 주은이에게 다가오기 시작했어요. 안녕, 난 강시야. 날 따라해볼래? 콩, 콩, 콩. <laughs> 재밌지? 나도, 나도, 나도 따라해봐, 주은아. 귀신들과 재밌는 시간을 보내고 있던 그때 다락방 요정이 날아왔어요.
자, 이제 갈 시간이야. 내일은 꼭 가보고 싶었던 곳을 상상하고 들어와 봐. 멋진 일이 펼쳐질 거야.
다음 날 주은이는 할머니와 사과밭에 갔어요.
할머니, 저 어제 그 다락방을 찾았어요.
그래? 무엇을 상상하고 들어갔니?
너무 캄캄해서 무서운 상상을 하며 들어갔어요. 그래서 귀신들을 만났어요. 하지만 무서워하지 않고 착한 친구들이라고 생각했더니 무섭지 않았어요.
참 잘했구나. 오늘 밤엔 더 재미난 경험을 해보렴. 주은이는 무슨 상상을 하며 다락방에 들어갔을까요? 그날은 공룡시대였어요. 주은이가 좋아하는 브라키오사우루스, 트리케라톱스, 티라노사우루스와 벨로시랩터까지 하늘에는 익룡들이 날아다녔어요.
우와.
주은이는 그날 밤 멋진 탐험가가 되었어요. 다음 날은 공주의 성이었어요. 주은이는 왕자님과 춤을 추며 그날 밤은 공주님이 되어보았답니다. 주은아, 집에 가자. 엄마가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요. 주은이는 집에 갈 생각에 너무나 슬퍼졌어요.
나 할머니 집에서 살래. 우리 집에 안 갈래.
그때 주은이의 귀에 무엇인가 속삭였어요.
주은아, 나야 다락방 요정. 너희 집에 같이 가도 될까? 할머니는 다락방 나라에 더 이상 오시지 않거든. 이제 너희 집 다락방 요정 할래. 안녕히 계세요, 할머니.
주은이는 오늘 밤에 무슨 상상을 하며 다락방에 들어갈까요?